전투화계의 혁명, 전투화 신고 벗는 시간만 합쳐도 한 일주일은 더 잘 수 있는. 군화끈 매는 법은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조임이나 이런 게 없이 군화끈으로만 묶을 때는 꽉 조여주고 여기서 매듭을 한번 지어주고, 군복은 고무링이라는 게 있어서 이게 탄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군화끈끼리 움직이지 않도록 묶어주고 고무링 안에 넣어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끈이 너무 길어지니까 보통 이제 용사들이 주로 쓰는 방법이 묶어주고 뒤로 한번 돌려서 짧아진 상태에서 다시 묶어주고 이 짧아진 상태를 고무링 안에 넣어주고 한 바퀴 돌렸기 때문에 전투화가 벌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방법을 많이들 사용합니다. 해병대 예전 세무워커인데, 이 세무워커 군화끈 조이는 방법이고 파라코드로 손쉽게 조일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전투화끈을 쭉 잡아당기고 파라코드 끈을 내리면 한 번에 조여집니다. 근데 끈이 너무 길기 때문에 양말에 넣고 말아서 빠지지 않도록 고정을 시킵니다. 이후에 전투복을 내려서 가리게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하자면 전투화 끈을 조이고 고정을 시키고 양말에 말아서 가려주고 전투화를 내리게 됩니다. 전투화 끈을 조임이를 통해서 조여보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임이는 요게 조임입니다. 요게 조임인데 그냥 끈이 두 개가 나와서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톱니바퀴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쭉 당기고 내려주면 다 조여지게 됩니다. 이거를 끈이 너무 길기 때문에 양말에 한번 감아주고 말아주면은 깔끔하게 전투화 끈도 조여지고 끈이 처리가 됩니다. 이거를 군복을 내려서 가려주면 끝납니다. 다시 한번 하자면 당겨주기만 하고 끈을 양말에다가 말아주면 끝! 전투화계의 혁명. 군생활 때 이게 없었기 때문에 못 썼는데 이게 있었으면은 무조건 전투화 신고 벗는 시간만 합쳐도 한 일주일은 더 잘 수 있는 그 <laughs> 시간을 절약해주는 제품. 땡기고 끝! 당기고 끝!